경주용 바이크 타는 사람 보면 얼굴이 다 이렇게 눌려 있잖아요.
네네.
그만큼 안에가 굉장히 타이트한데 혹시 이걸로 인해서 견인성 탈모가 또 생길 수 있지 않을까.
네.
들어가는 입구가 굉장히 좁거든요.
그렇게 압박이 가해진 압력이 좀 느껴질 정도라면 견인성 탈모보다는 압박성 탈모라는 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압박성 탈모라는 건 뭐냐면 두피 피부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그 부분에 혈액순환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오.
그런 혈액순환이 떨어진 상태가 지속적으로 오래되면 그 부위에 탈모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마치 원형 탈모증처럼 동그랗게 그냥 머리가 다 빠질 수 있습니다. 그 압박성 탈모가 실제로 제일 많이 관찰되는 게 그 수술하고 나서 오히려 큰 수술을 받을 때는 마취과 의사들이 그런 게 안 생기도록 링 모양의 베개를 대준다든지 물 베개 같은 거를 해서 압력이 이렇게 분산되도록 해주는데, 간단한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크게 그런 신경을 못 쓰는데 예상보다 수술 시간이 조금 길어지면 눌린 부위가 이만큼 압박성 탈모가 생겨서 머리가 빠지는 경우를 봅니다.
네. 아. 네.
헬멧도 쓰고 나서 이렇게 압력이 눌려지는 부위가 몇 시간 지속된다면 그런 탈모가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만약에 압박성 탈모가 생겼다면 대부분은 치료가 잘 되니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조금 이렇게 좀 불편하면 사실 헬멧을 조금 고쳐 쓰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원장님 말씀은 이제 마취가 됐을 때 모르니까 계속 눌려 있으면 그럴 수 있다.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잠자는 걸 생각해 보면 잠잘 때도 이렇게 누워서 자니까 같은 자세로 계속 자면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물론 잠잘 때는 이제 푹신한 베개를 베고 자니까 조건이 좀 좋지만 푹신한 베개라도 같은 포지션으로 계속 있게 되면 그런 압박성 탈모가 생기는데, 잠이 들어 있어도 의식적으로 불편하면 조금씩 움직입니다.
움직이죠.
근데 수술한 같은 경우는 이제 마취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아서 짧은 시간 몇 시간만 해도 그런 압박성 탈모가 생길 수 있는 것처럼, 이제 우리가 헬멧을 쓰고 있어도 불편하면 그 부위가 좀 아프거나 할 거고, 그러면 좀 헬멧을 고쳐 쓰거나 하면 대부분 괜찮은데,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이라면 헬멧을 쓰고 특정 부위가 계속 누리게 되면 그 부분이 머리가 빠질 수도 있습니다.
아. 맞아요.
그런 경우가 가발 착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똑딱이 가발 같은 거는 똑딱해서 이제 이렇게 압력으로 잡는데, 그게 오래되면 그 부분 대부분 탈모 생겨 있습니다.
맞아요.